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아스카 플레이로 보여드림을 하기 앞서서 먼저 사전에 설명을 좀 드리고 시작을 해볼게요. 아스카가 이제 많이 이지선다를 거는 방식이 먼저 꿀밤, 동전줍기죠. 요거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올라갈수록 좀 보여요. 그러면은 좀 더 안 보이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거랑 이거 이지선다는 벽에서만 쓰는 겁니다. 필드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는 용도가 아니에요. 그렇다면 이건 어디다 쓰느냐? 동전줍기를 일단은 빼고 요거를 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요건 어떻게 쓰냐? 달려 양손이랑 이 타이밍에 이걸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시 꿀밤이랑 대시 동전줍기랑 이지를 거는 게 아니에요. 대시 가드 데미지와 이득, 대시 앉아서 띄우려는 걸 이 중단으로 때리기. 오케이? 이걸 안 질려 그럼 이거 맞는 거예요. 이걸 막다 보면 횡을 치고 싶은 거예요. 이게 횡이 잘 털리니까. 그럼 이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필드에서 이지선다는 대시 동죽, 대시 꿀밤이 아닙니다. 필드에선 대시 양손, 그러니까 달려 양손, 대시 왼손, 요 두 가지로 거시는 게 훨씬 더 잘 걸려요. 물론 저단에서는 이거 뭐 뿌려도 못 막습니다. 이렇게 해도 걸려요. 하지만 올라갈수록 이게 잘 안 걸린다는 거 아스카 유저분들이라면 공감을 할 겁니다. 자, 아스카를 파기신 찍으면서 느꼈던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는 요거를 견제하다 보면 짜증나서 보통 백대시를 하겠죠. 그럼 이제 공참각이 또 먹히는 겁니다. 공참각 아스카 하시는 분들이 잘 안 쓰세요. 근데 좋은 기술이에요. 이 두 개를 섞고 그 다음에 이걸 쓰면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필드에서 이지선다는 상, 중, 중, 상, 중, 중으로 거는 겁니다. 오케이? 근데 내가 만약에 달려서 압경이란다. 동전줍기를 걸고 싶다 하면 이게 달리면서는 중단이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죠? 달리면서는 이 꿀밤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멀리서 이지선다를 걸러 달려 들어간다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걸게 돼요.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걸면은 이지선다가 성립이 안 됩니다. 왜냐면 동죽은 바로 나올 건데 이건 멈칫했다 나오니까요. 그러니까 상대는 앉아있다 그냥 일어나면 되겠죠. 그럼 이때 걸고 싶다면 여기서는 공참각이랑 압경이랑 이렇게 동전줍기로 거는 겁니다. 즉 동전줍기를 걸고 싶다면 달려와서 압경이 훨씬 좋고요. 중거리나 붙어서 공참각, 그 다음에 이걸 거는 겁니다. 그리고 동전줍기 걸 때 디테일한 부분이 있는데 대시했다 멈췄다 쓰지 마세요. 동전줍기는 무조건 자, 달렸죠. 이렇게 앞에서 달려지잖아. 달리다가 쓰는 겁니다. 달리다가 써요. 이렇게 해야 훨씬 안 보여요. 달리면서 압경, 달리면서 동죽. 대시 동죽과 대시 압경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그냥 모션 자체가. 그냥 이렇게 달리면서 써야 다리가 호다다다닥 하면서 상대에게 모션이 훨씬 안 보입니다.
제 아스카 플레이한 걸 보시면 알겠지만 이 달려 동전 줍기를 굉장히 잘 애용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알려드린 거 정리를 하자면 이 중거리에서 이지를 걸고 싶다면 공참손, 꿀밤, 공참각, 그리고 다음에 하단을 쓰고 싶다면 달려 하단, 달려 앞경, 달려 공참각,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벽이다. 만약에 벽이다. 벽이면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벽에서는 이렇게 해도 됩니다. 벽에선 타이밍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막기가 힘들죠. 근데 벽에서도 사실 동전줍기만 보고 있으면 잘 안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벽에서도 미친 척하고 이런 식으로 벽에서도 똑같이 걸어줘야 됩니다. 벽에서 앞경이 맞으면 콤보가 돼요. 이 앞경이 옛날이랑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알려드린 달려서 이지선다, 그리고 중거리는 상중중으로 써주신다면 훨씬 더 아스카 이지선다를 상대에게 잘 맞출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은 아스카가 이제 그 운영을 할 때 파괴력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 파괴력으로 운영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상대에게 잘 먹히기 때문에 좀 더 쉽게 계급을 올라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적당한 계급이 나왔습니다. 이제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한번 공격을 해보면서 운영을 해볼게요. 중거리에서 공참각하고 중거리 공참손하고, 요거는 걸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중거리에서. 제가 이득이라 상대가 함부로 못 뻗죠. 그럼에도 혹시라도 뻗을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내미는 걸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이런 콤보 안 되고 피고 이후에 또 달려서 상황 보면 되겠죠. 허친 거는 무조건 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뭐 피지컬의 영역이긴 한데 기본기를 쓰면서 운영하는 거나 뭐 허친 걸 때린다거나 요런 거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짠손을 했죠, 상대가. 제가 플러스 4프레임이니까 저기서 이제 상대가 짠손 한다면 오리발을 해주면 이겨줄 수가 있습니다. 세게 때리고 싶으면 요런 카운터기 노려볼 수 있고요. 일단 공참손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결국. 요걸로 시작해가지고 상대가 이걸 앉기 시작한다면 그때부터 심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네, 요건 패턴 한번 들어가면서 끝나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제가 막 이지선다 거는 상황들이 많이 안 나오고 공참 손으로만 게임이 거의 되는데, 앉기 시작했어요. 이러면 이제 달려서 앞경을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정확히 걸리죠. 이 공참손과 압경 하나만으로도 지금 운영이 됐고, 벽에서의 이제 이지선다 상황입니다. 벽에서 달려서 동줍 어때요? 잘 걸리죠? 달려서 동줍. 이건 그냥 미리 앉아 있었던 거죠. 아까 상황 보면은 보고 앉은 게 아니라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방금 알려드렸던 이지선다를 거는 방식을 사용했을 때 상대가 잘 걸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판으로 한번 가볼게요. 같은 사람 말고. 자, 이번에는 파괴신 유저가 나왔습니다. 스티브 상대로는 손패링을 한 번씩 써주면 좋고, 물론 손패링을 다 맞출 수 있을 거라는 <laughs> 생각은 안 하지만, 자, 공참손, 공참손 잘 걸리죠? 공참손 내밀 것 같으면 중단 한번 심고, 어휴 위험할 뻔했어요. 이지건 상황인데 이때 제가 대시하면 퀵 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스티브 상대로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쵸? 퀵 훅 나오죠? 그래서 저런 거를 안 맞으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알려드렸던 이지선다 상황이 스티브 상대로는 달려서 손패링도 한 번씩 섞어줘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제 오버이어에 당하기 때문에 저러면 긴 기술을 썼어야겠죠. 결국 이지선다의 상황. 이지 한 번씩 걸고 걸고 상대가 앉았죠? 이러면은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압경을 쓰면 좋은 겁니다. 일단 요거는 거의 졌다고 봐야 됩니다. <laughs> 이길 수가 없는 <laughs> 상황이에요. 저도 알려드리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평소처럼 게임을 할 수 없어서 승패보다는 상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달려서 압경 어때요? 아, 달려서 동줍 걸리죠? 달려서 동줍 달린 다음에 이제 압경 이런 식으로 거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상대는 이제 퀵 훅을 쓰고 싶겠죠? 그 퀵 훅을 한번 노려준다면 스티브 상대로 이기기가 수월해집니다. 왼손 조심. 보통 여기 소닉팡하고 더티 스매시 같은 걸 걸기 때문에 조심해주고. 아이고 졌네요. 어? 안 졌네? 나이스. 지금 방금 라운드에 보신 것처럼 달려 동줍이 잘 걸렸죠? 저렇게 되면 달려 압경이 걸려야 되는데 상대가 그냥 하단을 보고 막을 생각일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저런 경우면은 이제 거의 보고 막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상대거든요. 근데 보고 안 막아집니다. 그쵸? 걸리죠? 보고 안 막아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지를 걸어주면은 결국에는 빅 데미지를 한번 뽑을 수 있는 거죠. 저도 이제 공참손 한번 깔고 다시 한번 공참손이 있는데 공참손 하지 말고 중단으로. 여기 상단 회피기 때문에 한번 노렸죠. 아이고 졌다. 살았네요. 지금도 제가 설명드렸던 달려 앞경이랑 달려 동줍 이지가 걸렸었죠. 아이고 이거는 플러스인데 제가 잽을 내밀면 안 되는 프레임인데 내밀었어요. 저 때는 아스카는 스티븐한테 손패링 해주면 좋습니다. 근데 역으로 잡기, 이거는 상대가 진짜 잘했죠. 완전 리스펙한 심리이기 때문에 한번 노렸어요. 공참각. 아우 퀵 콜 많이 쓰는구나. 어우 잘했다. 방금은 이제 상대가 제 심리를 다 읽었기 때문에 심리전에서 진 거라 이지선다가 안 통한 건 아니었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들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 판 보여드릴 필요도 없는 게 앞서 설명을 잘 했고 또 먹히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달려 동줍을 막았죠. 자, 이러면 아까 알려드린 대로 달려서 앞경을 하면 됩니다. 달려서 앞경. 그렇죠? 상대가 방금은 앉다가 맞은 건 아니고 움직이다가 맞은 것 같은데 내밀려다가 뭐 저런 경우가 돼도 럭키예요. 이럴 때 공참각, 공참손 같이 걸어주면 됩니다. 앉았죠 마지막에. 저때 앞경이나 공참각이었다면 어땠을까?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상당히 좋은 상황이죠. 하단한테 맞아주고, 제가 지금 히트 게이지가 정말 조금 남아있잖아요. 이럴 때 상대방이 일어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달려와서 히트 스매시나 뭐 아니면 공참손을 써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좋은 상황이죠. 마지막에 잽을 내민 거는 상대가 이득을 가지고 히트 스매시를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먼저 때렸어요. 공참각, 공참각, 공참손. 상대도 이제 내밀기 시작했죠. 들게 해주고, 이럴 때는 꿀밤 쓰면 좋습니다. 저때 가드시키기가 좋아서. 이거는 버그로 나간 건데 잘 걸렸으니 됐어요. 안전하게 히트 스매시. 체력이 얼마 안 남았을 때는 뭐 동줍이나 이런 거 쓸 필요가 없겠죠. 그냥 갉아먹는 좋은 기술을 써주면 됩니다. 자, 이제 달려서 앞경 걸렸죠? 달려 동줍을 아까 봤기 때문에 걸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절대로 보고 막을 수가 없어요. 뭐 절대까지는 아니고 보고 막는 사람들이 있긴 한데 정말 극소수고 전부 다는 못 막아요. 지금 앉았다가 일어난 거 봤죠? 보고 못 막는다는 증거죠. 나락.
달려서 공참손, 공참손 앉기 시작했다. 그럼 달려서 앞경. 상대 이제 파크를 쓸 확률이 높겠죠. 히트 스매시를 할 수도 있고 대시 하단 할 수도 있고 레아 할 수도 있고, 그렇죠. 뭐 요런 가드는 심리전의 영역이기 때문에 요거는 따라하라고 이야기 드린 건 아니고 저럴 때 보통 레아가 나온다를 마지막에 설명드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스카 플레이로 보여드림 짧게 찍어봤는데요. 사실 많은 걸 알려드릴 필요는 없는 게 아스카의 기초적인 갉아먹기 운영이라든지 뭐 반격기, 패링 요런 패턴 플레이들은 사실 저는 잘 못해요. 저는 파괴신 찍으면서 거의 이지선다와 이제 공격 위주로 운영을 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제가 가장 애용했던 방식을 여러분들께 오늘 전수를 드렸고요. 다음 플레이로 보여드린 영상 또 제가 준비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